만두가.
내가 손만두 할 짬은 아니지만 손으로 만두 먹을 짬이긴 하지.
어, 어, 선만두로가.
음, 어.
맛있어?
신기하네.
우리나라 그거랑 뭐가 다른 건 없지?
안에 고기보다 약간 그 완자 느낌의
어? 완전히 맛있는.
완전히 맛있는. 음. 맛있다.
먹어야겠다.
맛집에서 나오는 그 나무 그거네. 이를 잃었다. 맛있네 이거.
존나 맛있네.
음.
정말일까?
응?
정말이죠?
존나 맛있네.
아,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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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겨자 한번 뿌려보자. 대박이야. 오.
진짜 맛있구나.
어디, 뭐, 어디야?
뭐.
그런데 약간 뿌려볼까?
어? 다시 우리 일로 왔는데 네가 안 와가지고.
음.
어?
음.
아까 너는 그거 안 와가지고 다이마루 백화점 거기 앞에 왔는데 한참 여기서 기다리고 있어가지고.
굉장히 맛있네.
아, 맛있다.
음.